미국의 부통령을 역임한 닉슨은 육십 년 미국 대선에서 케네디에게 패배합니다. 그리고 이 년 뒤인 천구백육십이 년 캘리포니아 선거에 도전했으나 이번 선거에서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야인이 된 닉슨은 정치를 포기하지 않고 유럽으로 떠났는데 각국의 지도자는 닉슨이 끝났다고 생각했기에 환영 어린 접대를 하지 않았었죠. 천구백육십육 년도에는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미국의 부통령으로서 육이오 전쟁에서 한국을 지원했기에 박정희 대통령의 환대를 기대했죠. 그러나 그의 기대는 산산조각나고 말았습니다. 박정희는 그 사람은 이미 끝난 사람이라며 환대는커녕 그를 만나기조차 꺼려했죠. 이에 난감해진 주한 미국 대사는 박 대통령이 닉슨을 만나주기를 청했는데 박정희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에 이동원 외무장관은 박정희에게 이렇게 말했었죠. 언론에선 닉슨이 끝났다고 냉대하지만 그래도 그는 아직 거물이고 차기 대통령 후보로 다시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침 그가 불우할 테니 지금 그를 후대한다면 결코 우리를 잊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결국 박정희는 닉슨과 그저 커피 한 잔 마시는 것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입장이 난처해진 브라운 미국 대사는 그날 저녁 닉슨과 장관들이 함께하는 만찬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같은 시간에 박정희가 장관들을 청와대로 불러 저녁을 하면서 이 또한 할 수 없었습니다. 이동원 외무장관은 당시를 이렇게 회고했죠. 미대사가 만찬장에 들어서니 미군 장성들과 함께 앉아있는 사람이라곤 두세 명에 불과했다. 저녁 내내 닉슨의 표정은 텅 빈 좌석만큼이나 공허해 보였다. 이후 이동원은 닉슨에게 요정으로 모실까요? 라고 물었고 닉슨은 좋다라고 답했으나 이번에는 브라운 미국 대사가 일정이 있다며 거절합니다. 결국 닉슨과 이동원은 장시간 대화를 하는 것으로 일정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달리 닉슨은 동남아와 일본에서는 환대를 받았는데 그들은 미래는 알 수 없다며 닉슨에 투자했던 것이었죠. 이 년 뒤인 천구백육십팔 년 닉슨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그는 취임하자마자 닉슨 독트린을 말하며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했죠. 닉슨 독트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은 앞으로 베트남 전쟁과 같은 군사적 개입을 피한다. 아시아 각국은 내란이나 침략에 대하여 스스로 대처해야 할 것이다. 이에 청와대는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외교라인이 총가동되어 정상회담을 추진했으나 닉슨의 반응은 냉담했죠. 반년이 지나서야 휴가 때 별장에서 봅시다라는 답변이 왔습니다. 별장으로 놀러가는데 그쪽으로 오라는 건 박정희에게 매우 굴욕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구 년 박정희는 미국으로 건너가 닉슨을 만났습니다. 내 약소국의 비애를 비참하게 맛보았소. 난 그날 비통함의 연속이었소. 자동차로 호텔에 가면서도 난 최소한 호텔 로비에서 닉슨이 맞아주리라 기대했소. 그러나 호텔 로비는 물론 방문을 열고 들어갈 때도 닉슨은 나타나지 않았소. 내가 방에 들어선 후 왼쪽에 큰 문이 다시 열리기에 보니 그쪽 방 구석에서 닉슨이 날 맞이하는 게 아니겠소. 이것이 끝이 아니었는데 더 큰 굴욕은 저녁 자리였습니다. 저녁을 먹을 땐 자기 고향 친구들을 불러다 앉혀놓고 같이 식사를 하는 게 아니겠소. 내가 아무리 닉슨이 방문했을 때 섭섭하게 대했기로서니 너무한 것 아니오. 이처럼 닉슨의 보복은 집요했는데 주한미군 일부를 철수하는 등 박정희 정부를 냉랭히 대했습니다. 여기에 월남전을 끝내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트남에서 함께 전쟁을 수행하던 혈맹 한국을 철저히 무시하고 종전협상을 추진했죠. 그리고 이런 흐름은 닉슨 이후 카터 행정부로도 이어졌습니다. 이동원 외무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돌이켜보면 닉슨의 일박 이일은 우리 역사상 매우 중요한 날이었다. 그 일박 이일이 주한미군의 철수를 낳았고 그것은 박정희에게 위기의식을 안겨주었다. 결국 시월 유신과 핵개발 등 자신의 불안을 보전해줄 악수를 두게 되었다. 그렇게 닉슨의 일박 이일의 나비 효과는 십일월까지 이어졌던 것이다. 물론 이것이 박정희 핵개발과 유신체제 원인의 전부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요 원인 중 하나였다는 것은 다수의 증언으로 확인되고 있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